어쩌지? 폭탄!
아, 이제 돈 한 푼도 없는데 저님한테 주나 또 연체동금. 이님한테 한 100억은 잃었어요.
아휴, 미안, 미안.
아, 겁나 짱나네. 오늘 하루 100억 잃고 이제 나머지 아이디가 요거 하나 남았어. 겁난데 조카 다 가져가고.
아휴, 미안, 미안.
저렇게 조카 가져가는데 어떻게 이겨. 씨, 이거 완전 사기야.
원고 가볼게.
피방면하기도 힘들고.
수고.
이런 씨.
우후! 이삼광. 쓰리고. 상큼하게 사광. 여기까지.
근데 안 낼 때는 여기 저기 다 뽑아도 낮은 수 희한하더라고. 믿을 건 구산데.
어휴, 죄송.
근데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 몰라. 구사 쪽 해든가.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 초단 달성!
박이네 박.
비가 오나봐. 비삼광.
아이고. 고!
여기까지.
아, 쪼카 운 겁나 없네. 아이고, 비도 못 먹었다 죽어도.
아우, 쌌나봐.
Thank you.
이 맛이지.
하나 더 앉아. 조카 없는 게 뭐야?
이 맛이야. 미안, 미안.
이런
자, 흔들어 볼게요.
이런 이런. 아루.
봤어, 봤어. 거들이 원고.
피망 면해야 돼. 고! 제발 고! 피망 고! 아이씨,
여기까지.
똑똑하시네.
응? 이 수류탄이야? 아니구나. 아, 이런. 낼 게 없어지네, 파.
쪽.
아유, 미안, 미안.
쪽이나 했쌓고 있고. 쓸? 쪽으로 놨어요, 여러분.
스탑.
그래도 이님 고맙네. 쳐줘가지고요. 다른 님 같으면 안 쳐주는데. 아이고. 아, 설마. 긴장, 이빠이.
아이코, 미안 미안.
미션 찐카가 하나도 없구만. 그 흔한 미션 찐카가 안 나오네. 7, 풍, 6. 싸지마.
아, 쌌다.
싸지 말라고. 판 키우고 있어, 얘가. 또.
이 맛이야.
판 키웠네. 비네, 쌍피. 스톱.
원고.
후, 이거 이거 나봐. 비삼광.
똥 안 됐는데. 이제 고는 못하겠죠. 미션 있어도.
스탑. 조금만 먹지 뭐.
풍. <coughs> 1. 1, 2, 2.
어휴, 죄송.
오우. 풍. 1. 광. 아이고, 1을 계속 싸네. 풍을 먹었어야지. 또 짜잖아.
먹겠습니다.
홍단 나왔고. 초 안 되고 사내야 돼.
우후! 이삼광. 원고 가볼게. 상큼하게 사광.
아이씨.
두고.
뭐야. 완벽하게 피해가네. 진짜 안 붙는다.
쓰리고.
아, 우리 사이를 다 피해가.